울리 에델 감독의 에로틱 스릴러 육체의 증거 Body of Evidence는 주연 배우인 마돈나와 윌럼 대포의 거의 모든 것을 보여주는 파격적인 영화입니다. 하지만 에로틱 스릴러라는 장르의 선두에 우뚝 서 있는 원초적 본능이 불과 반년 전에 개봉했던 탓에 아류작으로 떨어지고 마는 운 없는 영화가 되었습니다. 대충의 줄거리는 미모의 젊은 여자를 애인으로 둔 부자가 침대에서 심장마비로 사망을 하자 바로 그 젊은 애인이 범인으로 기소가 됩니다. 그 젊은 금발의 애인은 마돈나고요. 그녀의 법정 대리인인 변호사로 윌럼 대포가 나오죠. 예, 법정은 증거와 증인에 따라 불리해지기도 하고 유리해지기도 합니다. 피고는 여자고 그 변호사는 남자니 뭔가 썸이 그려지지요. 결국 남자는 유혹에 넘어가고 그녀의 덫 같은 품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 뭐 보다 보면 결말이 그려지는 뻔한 전개가 펼쳐집니다. 이런 이야기 구조의 허술함이 원초적 본능의 아류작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결정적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원초적 본능이 개봉된 지 이 주 후부터 촬영에 들어갔다고 하니 촬영이나 편집에 영향을 주었을지언정 애초에 기획 단계부터 원초적 본능을 염두에 두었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감독인 울리 에델은 브루클린으로 가는 마지막 비상구의 연출로 유명한 감독인데요. 이게 워낙 원작이 충격적이고 이슈가 된 작품이어서 관심도가 그대로 영화로 이어져 주목을 받았는데요. 실상 감독은 그 이후 이렇다 할 히트작이나 명작을 내지는 못했습니다. 에, 저도 처음에 마돈나와 윌럼 대포 그리고 감독의 이름을 보고 나름 기대를 했었는데요. 아, 왜 이런 작품을 하고 약간 실망을 했었던 기억이 있네요. 예, 이 작품이 그래도 어, 천구백구십삼 년 판타스포르토 International Fantasy Film Award 최우수 작품상 후보에 오릅니다. 같은 해 엠티비 Movie Award 최고의 매력적인 여우주연상에도 후보가 됩니다. 예, 이에 반해 안 좋은 영화의 상주기로 유명한 레지 어워드에도 이름을 올리는데요. 천구백구십사 년 레지 어워드 Worst Actress 부문에 마돈나가 수상을 하고요. 예, Worst Picture 부문, 그리고 Worst Actor 부문에 윌럼 대포가, Worst Supporting Actress의 앤 아처, 그리고 Worst Director의 울리 에델이, 또 Worst Screenplay의 작가가 후보에 오릅니다. 즉 무려 여섯 개 부문의 후보에 오르고 마돈나가 여우주연상을 수상했다는 얘기죠. 천구백구십삼 년 The Stinkers Bad Movie Awards에도 Worst Actress 부문에 마돈나가 또 후보에 오릅니다. 이러니 뭐 그들의 필모에 웬만하면 넣기를 주저하는 작품이 되어버렸죠. 어, 하지만 시간이 거의 삼십 년이 다 지나가는 지금 다시 볼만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아, 왜냐, 그것은 마돈나의 삼십 대 시절에 그 치명적인 매력에 다시금 빠질 수 있는 유일한 영화 작품이기 때문입니다. 에, 작품의 한 씬인 에, 촛불과 샴페인 정사씬은 영국 채널포의 가장 섹시한 영화 백 씬의 목록에 포함되었습니다.
주연인 마돈나는 웬만하면 다 아시는 팝의 여왕이죠. 예, 가수로서는 뭐 대적할 만한 아티스트가 거의 없다고 봐야죠. 예, 마돈나는 오십팔 년생인데요. 우리 나이로, 어, 이천이십 년 현재 예순셋입니다. 아, 이렇게 감이 잘 안 잡히는데요. 예, 우리나라 가수인 노사연, 인순이, 예, 이 누님들이 오십칠 년생입니다. 아, 사랑사랑 누가 말했나? 남궁분이 말했죠. 예, 이 양반이 오십팔 년생이고요. 엔카의 여왕이라고 불렸던 연자 누님 김연자 씨가 오십구 년생. 예, 놀랍게도, 예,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오십팔 년생이랍니다.
위반한 것이 아니고요. 검찰총장이 저의 명을 거역.
마돈나랑 동갑이에요. 예, 우리는 뭐 마돈나 마돈나 그러지만 과거 팔십 년대 예, 유명한 디제이 김기덕 씨가 한참 두 시의 데이트 하실 적에 예, 머다나라고, 예, 머다나라고 미국식 발음을 애용했습니다.
데이트 김기덕입니다.
제작자는 대본을 계약할 때 아예 마돈나를 염두에 두었다고 합니다. 우선적 캐스팅 대상이었고요. 바로 마돈나를 캐스팅했습니다. 마돈나는 또 개인적으로 윌럼 데포를 공동주연으로 선택했다고 합니다. 예, 윌럼 데포가 은근한 마력 같은 매력이 있는 배우입니다. 아, 그 무엇이냐? 플래툰의 그 상징적인 장면을 윌럼 데포가 만들었죠. 아, 이 윌럼 데포는 정사 장면에서 여성 캐릭터가 지배하는 것에 대해 기존의 헐리우드 규범에서 볼 수 없는 또는 그것에 반한다는 내용이 흥미로워서 변호사 프랭크 역할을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예, 변호사니까 자신의 역할을 준비하기 위해서 형사재판에 가보기도 했는데요. 재판장과, 아, 많은 배심원 등 법정에 있던 사람들이 윌럼 데포를 알아보고 말을 걸고 싶어하자 재판이 중단되기도 했답니다. 예, 마돈나, 윌럼 데포 그리고 감독 울리 에델은 촬영이 시작하기 전 이 주 동안 정사장면 리허설을 했는데요. 한 인터뷰에서는 예, 마돈나는 정사 장면을 촬영하는 것이 예, 체계적이고 과학적이어서 전혀 섹시하지 않았다라고 말한 반면 윌럼 데포는 자신도 모르게 흥분했다고 인정했습니다. 두 주연 배우는 어떤 정사 장면에서는 대역을 썼다고 하는데요. 주차장 장면은 진짜라고 하네요. 촛불과 샴페인 장면에서도 진짜로 해야 윌럼 데포의 연기가 뭔가 두려우면서도 기대감을 갖는 그런 모습이 더 리얼하고 자연스러울 것이라고 마돈나가 주장을 해서 직접 촬영을 했다고 하는데요. 막 촛농을 막 몸에다 뿌리고 그러죠. 마돈나가 뜨거웠을 텐데요. 예, 근데 그 촛농 씬은 마돈나의 애드립이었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 그 플래툰의 일라이어스 중사의 명장면도, 어, 윌럼 데포의 애드립이었다고 하지요. 어, 윌럼 데포는 가슴에 총도 맞고 촛농도 맞고 명장면도 나오고 그렇습니다. 예, 영화 내에서 그려지는 정사 장면은 대부분 지배와 복종적인 성향, 예, 이런 걸 뭐 dominance랑 submission이라고 한다는데요. 마치 마돈나는 그녀의 누드집 에스이엑스와 앨범 에로티카를 준비했던 시절이었습니다. 때문에 이 역할을 대비해서 마돈나는, 음, 허리띠를 이용해 누군가의 팔을 뒤로 묶는 그런 장면이 영화에 나오는데요. 어쨌든 이런 몇 가지 요령을 예, 실제 그런 성향을 즐기는 사람들에게서 배웠다고 합니다. 이게 또 좀 이렇게 방법이 있나 보죠. 어, 그리고 영화의 제작자는 마돈나에게 당시 그 누드집 에스이엑스가 출판이 되려는 시기였는데요. 그 출판을 몇 달 늦춰달라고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하지만 마돈나는 거절했다고 하지요. 예. 이후 영화 성적은 좋지 않았고, 어, 제작자는 그 누드북의 영향이 성적 저하에 기여를 했다고, 어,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아, 제작자는 마돈나와의 정사씬이 상대 남자 배우에게는 큰, 음, 보너스라고 생각했다고 하는데요. 그럴 수 있죠. 네, 영화도 찍으면서, 어, 물론 연기지만 마돈나와 한 침대에서, 예, 그럴 수 있다는 거. 어, 남자 배우라면 혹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마돈나의 애인 역을 했던 마이클 포레스트라는 배우는 그게 별로 내키지 않았나 봐요. 예, 그래서 거절의 의미로 높은 개런티를 요구했는데요. 근데 제작자가 오케이 해버린 거예요. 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배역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고 하네요. 본작의 마돈나의 출연료는 다른 배우들의 출연료를 합친 것보다 높았다고 합니다. 아, 그때야 뭐 우주 대스타였으니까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리고 마돈나는 이 작품에서 거의 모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뭐 윌럼 대포도 그렇지만 뭐 그쪽에 큰 관심거리는 좀 안 되겠죠. 예, 근데 윌럼 대포의 그것은, 예, 진짜 레알 대포라고 하네요. 네. 예, 줄리안 무어가 말하길 마돈나는 영화 촬영 내내 메소드 연기에 빠져서 줄리안 무어와 얘기하는 것을 거부했다고 합니다. 아, 줄리안 무어는 조연으로, 어, 출연을 했는데요. 어, 자신이 꼬, 마돈나가 꼬신 변호사 윌럼 대포의 아내 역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줄리안 무어는 마돈나를 때리는 연기를 할 때 매우 긴장을 해서, 어, 따귀를 때릴 수 있는 위치에 근접하지 못한 채 손을 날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장면을 보시면 좀 어설픈 이런, 음, 연기가 나오죠. 그리고 마돈나의 고개는 우습게도 반대편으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네, 연출의, 예, 미스죠. 어, 이상으로 마치고요. 마돈나의 모든 것, 육체의 증거, 마돈나의 팬이시라면 꼭 보시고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Wish me luck.